꼭 찾아야겠어요? 주제 넘은 얘기지만 막말로 이제 와서 만나면 뭐 하게요. 무슨 말? 설마 보고 싶었다? 갑자기 왜? 그렇게 보고 싶었으면 진작 찾아오지 그랬어요. 이렇게 꼭꼭 숨어버리기 전에. 나라면 <laughs> 그런 엄마 안 찾아요. 아, 아니면 뭐 사랑한다? 사랑? 사랑 좋죠. 자식이 부모 사랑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. 근데 당신 어머니도 같은 맘일까요? 당신 같은 사람요? 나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요? 나 알아요? 아니요. 나 도우려고요. 당신 버린 엄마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이 상황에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뭘까 생각해봤는데요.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이거 같네요. 포기해요, 해리. 당신 엄마 절대 못 찾아. 하루 이틀이 아니었잖아요. 정말 몰랐어요? 20년 동안 답장 한 번 없었으면 바로 알아챘었어야지. 왜 바보같이 여기까지 찾아와서 이러고 있어요? 제발 정신 차려요! 자기 자식 버려놓고 한 번도 찾지 않은 여자야. 그게 무슨 뜻인지 정말 모르겠어요? 당신 보고 싶지 않다잖아. 버린 자식 찾지 않겠다는데 왜 자꾸 그 앞에 나타나려고 그래요? 당신은 정말 그런 엄마 밉지도 않아? 그게 뭐야? 꼭 찾아야겠어요? 주제 넘은 얘기지만 막말로 이제 와서 만나면 뭐 하게요. 무슨 말? 아, 설마 보고 싶었다? 갑자기 왜? 그렇게 보고 싶었으면 진작 찾아오지 그랬어요? 이렇게 꼭꼭 숨어버리기 전에. 나라면 그런 엄마 안 찾아요. 아, 아니면 뭐 사랑한다? 사랑? 좋죠. 자식이 부모 사랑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. 근데 당신 어머니도 같은 맘일까요?
당신 같은 사람요? 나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요? 나 알아요? 아니요, 나 도우려고요. 당신 버린 엄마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이 상황에 내가 도울 수 있는 일이 뭘까 생각해봤는데요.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건 이거 같네요. 포기해요, 해리. 당신 엄마 절대 못 찾아. 하루 이틀이 아니었잖아요. 정말 몰랐어요? 20년 동안 답장 한 번 없었으면 바로 알아챘었어야지. 왜 바보같이 여기까지 찾아와서 이러고 있어요? 제발 정신 차려요! 자기 자식 버려놓고 한 번도 찾지 않은 여자야. 그게 무슨 뜻인지 정말 모르겠어요? 당신 보고 싶지 않다잖아. 버린 자식 찾지 않겠다는데 왜 자꾸 그 앞에 나타나려고 그래요? 당신은 정말 그런 엄마 밉지도 않아? 그게 뭐야?